할렐루야. 이 아침에 주님의 은총이 은혜가 넘치기를 소원합니다. 참 목회 전선에서 열심히 목회하시다가 이렇게 원로가 되셨는데 위로가 넘치기를 바라고요.
아멘.
저들도 언젠가는 또 뒤따라 원로가 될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뉴욕 장로연합회에서 이렇게 목사의 감사의 날로 이 발상을 했다는 자체가 한규복 장로님 아주 놀라운 발상을 해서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많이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3분 설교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식사 시간이 12시고 이렇게 해서 오늘 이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인 줄 여러분 믿으십니까? 히브리서 4장 12절에 보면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했습니다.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더 예리하여 혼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하며 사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한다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는 메시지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잠언서 24장에 가서 보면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데요. 제목을 의인과 악인에게 주시는 교훈인데, 의인과 악인이 뭐냐면 윤리 도덕으로 의인 뭐 그럴 게 아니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영접지 아니하면 다 악인이 죄의 본성이고 이렇게 되어지는데, 예수를 영접하면 죄인이 의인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첫 번째 보면 악인에게 주시는 경고가 있습니다. 15절 말씀에 악한 자여 의인의 집을 엿보지 말며 그 쉬는 처소를 헐지 못할지라. 우리 평생 동안 목회하시면서 지금 오셨는데 정말 예수를 마음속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 되고 성령을 받고 복음을 전하고 선교하다가 전도하다가 마지막 목회를 손을 놓았는데 지금도 꾸준히 일하고 계시잖아요.
아멘.
그래서 오늘 15절에 하나님 말씀은 악한 자에게 명하기를 의인의 집을 엿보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원로 목사이나 원로 성직자의 우리 가정에, 남편 간에와 자녀의 가정에 정말로 엿보지 아니하는 어둠의 권세가, 사단마귀 권세가 엿보지 않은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니까 헐지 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가정을 헐 사람이 아무도 없었잖아요. 요셉을 망가뜨릴 사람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기도의 사람 에스더가 승리했습니다. 이번에 교협이 성총회가 되도록 좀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할렐루야 마치고는 아무 일도 안 해도 되는데 하크네시아 교회에서 우리 안창희 목사 중앙장로교회 퀸즈 중앙장로교회잖아요. 그걸 빌려서 전도 집회를 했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총회도 하크네시아에서 하거든요. 그래서 준비 기도회를 두 번 합니다. 그래서 한 번은 교협 2층에서 하고 한 번은 하크네시아 총회 현장에 가서 하나님 앞에 성총회가 되도록 악한 어둠의 권세들이 역사하지 않도록, 그리고 말은 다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얼마든지 주고 신사적이고 평신도 다 앉아 계시잖아요. 그래서 의인답게 예수 믿는 주의 사자님들, 목사님들답게 멋진 성총회가 되도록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두 번째 보니까 오늘 여기에요 16절인데 의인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대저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느니와 그랬습니다. 목회하다 보면 참 포기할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는데 자꾸 꿀이 참고 이렇게 오셨습니다. 의인된 주의 우리 목사님들 사자들 아닙니까? 의인은 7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난다 했습니다. 그래서 7.8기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에스더는 그 모르드개와 함께 해서 정말 이게요, 기도로 역전 드라마가 됐잖아요. 역전시켰거든요. 우리 연세 많은 목사님들, 사모님들, 기도의 무기는 있습니다. 끝까지 우리 교협과 퀸즈와 뉴욕시티와 50주, 대한민국 족과 북녘 땅과 세계 선교사를 위해서, 선교를 위해서 이 기도 무기, 의인의 기도는 간구하는 힘이 많으니라 했습니다. 의인의 기도는 반드시 들어준다 했거든. 너희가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했습니다. 기도 무기가 우리 귀한 주의 목사님들에게 계시는데요. 힘들더라도 기도 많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은 21절에 보니까 내 아들아 여호와의 왕을 경외하고 여호와만 경외하라 했습니다. 그래서 남은 생에 정말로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지기를 주 이름으로 바라면서요, 축복하면서 정말로 하나님 여호와만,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끝까지 하나님 여호와, 주 예수 끝까지 왕 되신 여호와만 섬겨서 복 있는 우리 귀한 목사님들 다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 이 시간에 서로 한번 우리 성총회도 기도하시고요. 교협과 퀸즈와 뉴욕시티와 미국 50주와 한국과 북녘 땅과 세계 선교를 위해서 주여 나는 의인입니다. 내 기도를 들어주옵소서. 주여 한번 30초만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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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 영원토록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성령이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여 의인과 악인에게 주시는 하나님이여 주시는 교훈의 말씀을 우리가 생각해 사오니 귀한 우리 목사님들 주여 사모님들 위로해 주옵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뉴욕 장로 연합회를 축복해 주옵시고 아버지여 성총회 되도록 은총 내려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이여, 주여 귀한 자리에 저희들이 하나님께 두 손 번쩍 기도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기도하고 전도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온 세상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날로 날로 아버지 퍼지고 번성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다고 했습니다. 오늘 살아있는 이 말씀을 우리 악인에게도 주셨고 의인에게도 주셨는데 아버지여, 악인은 의인의 집을 엿보지 말고 신은 처소를 헐지 말지니라 했습니다. 아버지, 예수 모신 가정, 예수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 우리 귀한 주의 목사님들, 사자님들 다 주님 지켜주시고 하나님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여, 앞으로도 남은 생에 하나님 아버지여 승리하며 살게 해 주옵소서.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8번 일어난다 하여 사오니 여호와만 경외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이번 교협을 사랑하시고 성총회 되도록 은총 내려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감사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